아, 17년을 그래도 참고 사셨구나.
자, 이제 남편의 이야기.
야야, 저거 봐라 저거. 노래를 얼마나 잘하냐. 내가 저 콘서트 갔어. 너무너무 재밌었어. 살다가 이렇게 재밌는 일도 있더라.
그래도 뭐
야.
내가 저 티켓 구하느라고 힘들었어요.
복대 끼기만 사셨나 봐요. 부대 끼면서.
그래서 아들밖에 없어.
그러게.
너도 있고.
다음엔 같이 가요, 어머니.
<laughs> 그래, 꼭 같이 가자.
그 미운정 고운정이라고 또 살면서 정이 드셨나 보다.
좋아지신 것 같은데? 좋아 보이시는데요?
지금 저러다가 또 팍 변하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이제 남편이 없어졌을 때.
그 일이 있은 지 20년이 다 돼가지만 다행히 아내는 계속 어머니를 잘 모셔주었고 가끔씩 불화가 있긴 했지만 저희 집은 큰 문제 없이 잘 지낼 수 있었습니다.
다행이다.
아니, 잘 지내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
뭐가 있었나?
그거 봐.
나 간다.
여보.
이거
저기, 저 돈 좀 줘요.
지난주에 생활비 줬잖아.
아, 그게 이번엔 좀 들어갈 데가 많아서.
그래?
시어머니 속옷도 사고 애들 책값이랑 이번엔 뭐 이것저것 들어갈 데가 많네.
에휴, 그 애들 그 밤에 잠 안 자고 게임만 해서 큰일이야. 그 주의 좀 줘.
알았어요.
내가 이따가 입금할게.
고마워요.
남편 사업도 계속 잘 되셨나 봐요.
그 저기 어머니 좀 잘 챙기고.
그러게요.
아, 요즘 들어 기력이 많이 떨어지신 것 같아.
알았어요.
응.
걱정하지 말아요.
갈게.
네.
돈 쓸 일이 늘었다는 아내의 말이 거짓말이란 건 알았습니다.
응?
얼마 전 장모님이 큰 수술을 받았거든요. 제가 병원비를 보탠다 해도 돈이 필요했을 겁니다. 그렇게 저는 몇 번을 더 속아주며 아내에게 돈을 주었습니다. 아, 예, 어머니. 예, 어떻게 식사? 예? 뭐가 와요? 예.
독촉장이라.
자세, 도대체 뭐가 왔다는 거야?
아버마, 이것이 무엇이다냐? 독촉장이라고 생겼는데 이것이 무슨 5천만 원이란다.
독촉장이요?
뭔 일이냐? 이것이 아니냐? 뭔 일이야?
어머니, 일단 방에 좀 들어가 계세요. 괜찮아요, 들어가 계세요.
어머, 어째스까?
예. 무슨 일이야? 아니, 좀, 예.
어쩌까니?
이거 뭐야? 5천만 원이 뭐야?
아니, 어떡하지?
빨리 얘기해봐.
아니, 빌린 건 5천만 원 정도인데 이자까지 해가지고 한 1억 조금 넘을 것 같아.
뭐?
뭐야? 뭘 했는데?
1억? 야, 네가 그렇게 큰 돈이 뭐가 필요했어? 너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돌아다니는 거야?
아니, 그게 병원비랑
아니, 병원비는 남편이 도와줬다는데.
아내는 저 모르게 도박의 늪에 빠져 있었습니다.
도박. 아, 이거 심각한데. 도박은 심각한 거 아니에요, 도박?
심각하지.
심각하죠.
네.
이거 도박 심각한데.
도박은 이혼 사유죠.
이혼 사유죠. 도박이 보통 도박을 하다 보면 중독이 되기 때문에 가정 생활에도 당연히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그럼요.
제일 큰 거는 부부 공동재산이 줄어들어요.
그치, 그치.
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혼 사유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맞아요.
중독 중에 중독이 도박이야.
도박이죠, 도박. 아니, 그러니까 왜 도박에 빠질 수밖에 없었는지는 알겠단 말이에요.
아, 그건 알겠어.
알겠으나 결론적으로 도박에 빠졌다는 거는 사실은 해서는 안 되는 일이거든요.
완전 폐가 되는 거야. 완전히 집이 망하는 거야, 그냥. 그건 뭐 이유 여하가 필요 없어. 어떤 여지가 없어, 그건 도박은.
그쵸.
근데 아내가 저 정도로 힘들었다 그러면 약간 좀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근데 뭐 얘기는 이유는 들어줄 수 있지.
예.
얘기해봐라. 왜 네가 그걸 시작했니, 당신이. 한번 얘기를 들어보자. 그러면 얘기를 들어보고 나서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건 아니지 않느냐.
그 중독이라는 건 고칠 수 있잖아요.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지. 근데 중독이, 도박 중독이 굉장히 마약 중독보다 더 끊기 어렵대.
아, 그래요?
근데 이게 사실 도박에 빠졌을 땐 다들 이유가 있는 경우가 있고 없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아내분이 도박에 빠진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네.
있지, 있어.
그 이야기를 일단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분명히 있어.
예.
네, 한번 보시죠.
어머니가 달라졌냐고요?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다행히 남편도 시어머니의 이중적인 행동을 알게 됐지만 효자인 건 변함이 없었습니다.
이중적인 건
전 그러려니 포기하며 18년을 살았습니다. 오빠네? 오빠. 잘 있었어? 엄마가? 엄마가 왜?
미안해. 아니, 내가 가봤어야 되는데 어머니 때문에.
당신까지 오면 어머니 저녁은 누가 챙겨요? 괜찮아요.
그 장모님은 좀 어떠셔?
여보.
괜찮을 거야. 걱정 마.
아, 엄마 이번에 병원에 오래 계셔야 될 것 같아.
에휴, 친정엄마 놔두고 시어머니 모시고 있어야 되니까.
아니, 처남 있잖아.
오빠 이번에 명태당했대. 이번 수술비만 1,000만 원 정도 나올 거라는데.
아휴, 나도 이번엔 몰라.
아, 왜요?
야, 야, 도대체 당신네들 식구들은 이렇게 염치가 없냐? 아니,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갖다 바쳤으면 이제 좀 알아서도 할 때 됐잖아. 너희들 그 빨대들 때문에 내 등골이 휜다, 등골이.
빨대야.
아, 지금 뭐라 그랬어요? 빨대?
아이, 몰라. 내가 500원 어떻게 해줄 테니까. 아니, 나머지는 그 1,000원 보고 알아서 하라 그래.
아우, 자존심 상하셨겠다.
남편이 저희 가족을 그렇게 생각할 줄은 몰랐습니다. 제가 왜 그동안 참고 살았는데요. 억울하고 또 억울했습니다.
근데 남편도 좀 지쳤을 것 같아. 계속.
계속 들어가니까.
그럼.
근데 마음은 이해가 가는데 표현이, 그죠?
그렇죠.
억울한 건 억울한 거고 일단 병원비부터 구해야 했습니다. 지연 엄마, 나 돈 좀 해줄 수 있을까? 아, 그래. 아, 거기도 돈 들어갈 일이 많지.
돈 빌리기가 뭐 쉬워요.
아니, 엄마 때문에. 어? 어딘데?
설마.
지연 엄마가 소개해준 곳은 불법 도박장이었습니다.
<gasps> 뭐야.
주부들만 갈 수 있다는 이곳에서 지연 엄마는 하루에 1,000만 원을 벌었다고 했습니다.
아.
또 옆에서 또
잘된 딴 얘기만 하잖아요. 이런 얘기는 안 하고.
오빠, 돈 구했어. 걱정하지 마. 응, 내가 지금 갈게. 단 몇 시간 만에 전 필요한 돈을 구했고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순진한 여자들이 저렇게 다 넘어간다고.
아니, 그러니까 저렇게 돈을 처음에 따니까 해결이 되잖아, 모든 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신난 거야, 지금.
그리고 처음에 따면 내가 잘하는 줄 안다고. 그죠?
병원비 때문에.
당장 이혼해.
싫어. 내 인생 억울해서 이대로는 이혼 못해.
저 망할 것이 우리 집으로 말아먹으려고 자꾸.
아니, 어머니. 좋게 좋게 헤어지자.
좋게는 무슨. 그냥 한번 가보자고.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고.
네가 뭘 잘했다고 지금 큰 소리야? 아유, 나 진짜.
네, 결국은 남편분이 이혼 결심을 하셨네요.
근데 사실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중독이라는 건 치료가 가능하니까 남편분이 조금만 도와주시면 될 것 같은데 너무 성급한 결정을 내리신 건 아닐까. 왜냐면 뭐 여러 번 있었던 것도 아니고 처음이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제 생각에도 이 도박이라는 것이 중독이라는 것까지, 그러니까 병적인 것까지 가야 도박 중독이라고 하지 뭐 한두 번 해서 도박을 했다고 이게 유책 사유로 바로 귀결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여러 가지 중독증처럼 이것 또한 정신병적인 어떤 치료 상담이 수반이 돼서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뭐 개선의 의지가 없다, 치료를 거부한다, 뭐 와이프가 이런 경우가 된다면 당연히 유책 사유가 될 수 있겠죠.
이 도박 중독의 원인이 그냥 법정에서도 배우자의 잘못이라고 성립이 될 수 있을까요? 지금 이런 경우에?
그렇죠. 지금 도박으로 인해서 부부 공동재산이 줄어드는 결과 결국에는 경제적인 부분이 파탄이 일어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당연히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아내 입장에서도 남편의 무관심이나 뭐 배려 없음이나 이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장기간 동안 반복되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노출이 돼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부분은 아내 입장에서도 주장을 할 수 있고 만약에 받아들여진다면 쌍방유책 정도로는 정리가 될 수 있을 걸로
그렇지.
그 증거 자료 없어도 증거 자료가 불충분해도 가릴 수 있어요, 그거를?
봅니다. 사실 이혼 사건이요, 증거가 있는 경우들이 더 드물어요.
아, 그렇구나.
네.
그럼.
왜냐면 내가 언제 이혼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증거를 수집하는 사람보다는 쌓고 살다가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이제는 이혼해야겠다라고 결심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증거가 없거나 미약한 경우들이 훨씬 많습니다.
아유, 그런 사람이 뭐.
그래도 그게 이유가 될 수 있다는, 성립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 도박 중독 전까지만 해도 거의 20년 가까이 너무나 잘 해오셨잖아요.
네.
잘해왔지.
그렇죠.
정말 공든 탑이잖아요. 근데 이 상태로 이혼을 하게 될 경우, 도박 때문에 이혼을 하게 될 경우 유책 비중이 누가 더 높을지, 남편분일지 아내분일지.
네.
유책 비중은 동일할 것 같고요. 그래서 위자료는 쌍방 인정되지 않고 재산분할과 이혼으로 보통 종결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제 부인이 가져가야 되는 거네요. 근데 지금 나 억울해서 이러고 이혼 못한다고 계속 여성분이, 아내분이 이혼을 안 할 거라고 지금 계속 그러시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이런 경우에도 이혼 절차가 진행이 가능합니까?
남편 쪽에서 강력하게 이혼 사유로 주장을 한다면은 이 부분이 실제로 혼인 파탄에 영향을 미쳤다는 부분은 부인하기 어렵기 때문에 종국적으로는 이혼이 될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빚은 어쨌든 아내가 갚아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 노름빚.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쭉 남성, 그러니까 남편분, 아내분 양쪽 이야기를 모두 들어봤는데요. 남편분의 요구대로 이혼이 성립돼야 된다고 보시는지 아니면 아내분의 의견대로 이 결혼이 유지해야 된다고 생각되시는지 여러분 의견을 좀 들어보도록 할까요?
도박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는 돌이킬 수 없고 헤어나올 수 없고 그런 중독이기 때문에 그간에 뭐 아내분께서 수고해 오신 부분들은 잘 알겠으나 여기서 좀 아름다운 이별을 준비하는 게 맞지 않을까.
근데 중독이 진짜 됐는지 안 됐는지 그 부분은 좀 한번 체크해
진단을.
체크해봐야 돼요.
볼 필요가 있어.
그거 뭐 했다고 해서 중독된 건 아니거든. 저게 짧게.
근데 지금 빚이 한 1억 있거든요.
아, 1억 있다고 해도 그게 횟수가 이제 뭐
지금 빚이 1억, 1억.
그러니까.
정말 중독돼가지고 막 그냥 미치도록 막 했는지 아니면
뭐 일상생활이 뭐 불가능한 정도는 아닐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그걸 한번 알아보고.
아니면 그간 고마운 시간이 있으니까 한번 기회를 주는 거죠. 1억 갚아주고.
그렇지. 나는
도박 빚을 갚으면 또 글쎄.
또 할 가능성이 있다는.
저는 기회를 좀 줬으면 좋겠어요. 예, 20년의 세월이 있고요. 그 기간 동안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다는 거는 어느 누구도 부인을 할 수 없거든요, 지금.
그럼.
그래서 지금 뭐 빚을 갚아주는 방법으로도 할 수 있고 아니면 치료를 도와주는 방법으로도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기회를 한 번 더 주고, 왜냐면 사실 어쨌든 돈이 없으면 도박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걸 같이 치료를 해나가는 방법으로 뭐 경제적인 부분 통제를 어느 정도 한다든지 그런 방법을 충분히 사용해 볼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내가 볼 때, 이 남편이 내가 볼 때는 좀 삶의 패턴을 좀 바꿔야 될 필요가 있어. 이 계기로 인해서 너무 자기 삶만 생각하고 자기 아내가 어떻게 사는지 뭐 이런 디테일도 모르고 이 부분에 아니 부부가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결혼했는데 그게 무슨 행복이 어딨어.
맞아요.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이 계기로 인해서 같이 이걸 해결해 나가는 과정을 한번 같이 걸음으로 인해서 어떤 삶의 패턴이 완전히 바뀌는, 그래서 정말 행복을 다시 찾아가는.
남편분이 너무 이기적이에요. 네.
저도 이혼 소송 결정하시기 전에 부부 상담 먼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20년 동안 제대로 대화를 안 해보셨을 것 같아요.
그니까요. 그게 중독이라는 게 본인의 힘으로는 되게 어렵고 누군가의 도움을 꼭 받아야 되는데 그 누군가가 남편의 힘이 제일 큰 게 아닐까.
남편이 손을 한 번 더 내밀어
네, 그동안에
정말 좀 그런 것이 좀 필요할 것
주셔야겠습니다. 네.
네, 20년 세월이 짧은 것도 아니고 사실 이혼이 쉬운 것도 아닌데 옆에서 많이 사랑한다고 해주고 부족한 거 채워주고 중독 같이 치료센터도 가보고 근데 그런 노력을 했는데도 안 되면 헤어질 수밖에
같은 생각이 드네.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없지만 그런 노력이 조금 있었으면 저희 안타까운 마음을 좀
그렇죠.
맞아.
전해봅니다. 네.
네.
잘하셨는데.
더 즐겁게, 더 라이프.